27세 남자 쥐띠 사주 감정합니다. 병자년 경자월 신축일 계사시입니다. 대운수 2, 신축, 임인, 계묘, 갑진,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기유, 경술대운입니다. 신축일주가 쥐띠, 지달, 소날, 뱀시에 태어났습니다. 신금일주는 가공된 금이에요. 금은 보석이야. 다이아. 이 금일생은 가강강직합니다. 금이 사주에 두 개. 내가 설기하는 수가 월지에 강하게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목, 나무를 나타내는 목이 없어요. 목, 나무, 재물, 내 여자. 그래서 이 사주는 나무가 도와야 돼요. 나무. 그리고 갈록, 자식, 하가 두 개. 어머니 나타내는 토가 하나입니다. 수가, 내 설계하는 수가 세 개, 세 개. 월지 수가 강해. 그 이 사주는 일단 사주에 나무가 없으니까 나무가 도와요. 없는 것이 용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목화가 용신이에요. 재간. 겨울이니까, 겨울에 태어난 물이 많으니까 목화 좀 차가워요. 사주가. 겨울에 태어나가고 격국은 자중에 임계가 있는데 계수가 투관돼서 식신격입니다. 식신격은 학계나 교육계, 요리업, 주선업 이런 그 업을 할 수 있어요. 중개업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식신격이에요. 교육계, 학계, 주선업, 요리업, 뭐 상업, 봉급생활 이런 것도 할 수 있는데 뭐 식당업 이런 것을 할 수 있죠. 이 식신이라는 것은 의식주가 되길래요. 먹을 복이 많은 것이 이 식신입니다. 그래서 이 식신격을 이제 자세히 얘기하면은 내가 설기하는 그게요. 뭐 식신, 금수, 금이 수를 생각하고 있는 사주니까 미남 사주입니다. 미남. 수가 강해. 정력이 좋아, 이 사주가. 물이 많으니까 겨울이니까 화가 용신이다. 화가 나무가 없으니까 나무하고 하, 목화가 불하고 불, 화가 용신이에요. 그 나무는 숫자는 38, 파란 색깔, 동쪽, 봄에 대기를 하고 기역, 기역, 쌍기역이 대기를 합니다. 나무는 재물이에요. 재성. 그리고 화는 관록입니다. 자식, 직장, 하는 숫자는 27, 남쪽 여름에 대기를 하고 빨간색, 니은, 디귿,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그래서 3827이 이제 휴대폰 번호에 좋아요. 모든 번호에 좋고, 이 식신이라는 것은 남자에게는 장인, 장모 이런 것을 의미하고, 의식주가 풍부하고 소득, 복록, 자산, 가재 등이 융택하고 시체가 크여 명랑화창하고 음식을 좋아합니다. 이런 식신은. 그래서 이 가물을 즐기고 뭐 색정에 빠지기 쉬운 결점도 있어요. 그래서 월지가 식신이면은 신체가 비대하고 명랑의 음식을 좋아하는데 옆에 편인이 있지만은 이 편인이 합의되어 있어요. 좌측 육합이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아버지 자리에 겁재가 있어요. 그리고 겁재가 식신을 생하는 사주니까 뭐 식신육이 된 사주그래서 뭐 부귀하고 덕망이 있고 시체 건강하고 한평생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사주예요. 식신이 유기된 사주예요. 그래서 이제 재성운이 오면 크게 뭐 재물도 대기를 합니다. 그리고 연주 조상자리에 정간 식신이 있으니까 이 사주 일가의 후계자가 됩니다. 일가의 후계자가 되고, 뭐 초년의 이 사주는 사회에 신용이 있고 이익이 많은 사주예요. 이 사주에 여러 사람의 존경도 받고 이익이 많은 사주. 조상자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좋고 결혼은 좀 나빠요. 이 사주 결혼은 나쁘고, 그 말년에 자식 자리가 좀 좋아서 좋아요. 그래서 뭐 어진 아들을 둘 수가 있어요. 말년 운세가 또 좋아요. 말년운에도 뭐 널리 사회 존경을 받고 뭐 이익이 많아요. 사주가. 그래서 사주가 전체적으로 좋은 사주입니다. 그래서 시신육이 되고, 그 대운은 이제 뭐 재물 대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사주는 전체적으로 71세까지 대기를 합니다. 재물 대운은 50세까지 재물 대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뭐 어릴 때부터 크게 부귀한다. 평생 재물도 많고 부귀할 수 있어요. 대운이 1세부터 보면은 11세 사이, 1세부터 11세 사이는 신축대운이죠. 이 대운은 뭐 비견 편인인데 이 대운은 보통입니다. 보통이고 11세부터 대박나요. 11세부터 21세 임인대운은 상관정재입니다. 그래서 역만대 약간은 이동수도 있지만은 재물 때문에 여자를 일찍 만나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여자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처가. 결혼을 여자 운이 일찍 도웁니다. 지금은 27세인데 22세부터 31세 계모대운은 식신 편재예요. 큰 재물이 들어온다. 그래서 이 대운에 27 원래부터 큰 재물이 들어옵니다. 그럼 한 달에 몇 천만 원 들어오면 그걸 또 다 투자를 해요. 큰 사업을 할 수 있어요. 원래부터. 그래서 원래부터는 뭐 연복이 있고 재복이 있고 모든 일이 성공시킵니다. 여러 사람을 사랑을 받고 원래 임인년에 또 재물이 저축이 되죠. 그래서 31세까지 큰 재물 운세였다. 21세까지는 재물을 많이 저축을 해요. 그래서 뭐 이 사주는 이제 요리업 뭐 이런 것을 학교나 교육계 식신격이니까 그런 그 운세고 좀 부귀할 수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정관이 있으니까. 그리고 관리직으로 이제 거기에 출세도 할 수 있고. 32세 갑진대운은 정재 정인이에요. 그래서 이 대운은 일신이 고립될 수 있지만 이 대운 또 재물이 되길하다. 그리고 42세 을사대운 또 편재 큰 재물이 도웁니다. 편재 정관 이 때문에 이제 관록이 또 재물도 들어오고 대박나요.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12세부터 51세까지 40년간 재물운이고 또 그리고 뭐 50부터 71세까지 관록운이에요. 그래서 70, 이 사주는 하여튼 70세까지 대부귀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대운이 워낙 잘 도왔어요. 대운이 잘 도왔다. 52세 병오대운 또 정관 편관이니까 큰 벼슬을 할 수 있고, 62세 정축 정미대운 또 편관 편인인데 재물창고에 대기를 72세부터 약간은 운세가 보통입니다. 그래도 나쁘지가 않아요. 무신대운은 뭐 정인 급제니까 나쁘지 않고, 81세 편인 비견이니까 이때 약간은 안 좋아지면 완전히 안 좋아지고 92세 이때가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70세까지는 크게 부귀합니다. 그리고 원래 임인년은 정재 상관, 신축년은 그 보통이에요. 보통이고 오인이 천역인이에요. 원래 천역인 운이 옵니다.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신이 많이 도와주고 역만대 약간 이동수는 약간 있을 거예요. 2월 달에. 그래서 원래는 상관 정재, 그래서 재물이 많이 저축됩니다. 그리고 28세 내년에 계묘년에는 식신편재 큰 재물이 도옵니다. 그리고 29세, 30세 이게 다 재물 때문이에요. 그리고 계속 대기를 한 겁니다. 이 사주는. 그래서 그게 31세까지는 큰 재물이 도옵니다. 큰 재물. 한 달에 몇 천만 원이 들어갔다 나갔다 해요. 항상 이 편재라는 돈은 크게 도르고 재물이 대기를 하고, 원래 임인년은 그 이제 재물이 많이 저축됩니다. 저축되는데 하여튼 원래는 365일 재물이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월운은 그 임인월은 2월달 임인월은 또 저 상관 정재니까 재물이 저축이 되죠. 저축되고, 3월달 계묘월은 식신편재니까 큰 재물이 들어오고, 4월달 갑진월은 정재 정인이니까 재물이 저축이 됩니다. 약간 진축 파되니까 일신이 약간 고립될 수 있고, 5월달 을사월은 편재 정관이니까 굉장히 좋아요. 이때 5월달에 이제 재물과 관록이 도우니까 항상 5, 6, 7월달은 명예가 좋아요. 2, 3, 4 봄에는 재물이 좋아요. 항상. 그래 봄 여름에 굉장히 대기를 한 사주예요. 겨울보다가 봄 여름에 대기를 하다. 이 사주 특징이 식신 정관이 강하니까 괜찮겠네요. 정관도 있고 하니까 좋다. 사주가 부귀할 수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식신 정관이 있으니까. 그리고 병오 6월달 병오월은 정관 편관이죠. 도화달이다. 인기가 이게 이제 하여튼 여름에는 관록이 되긴 합니다. 그리고 7월달 정미월은 편관 편인인데, 요때 항상 7월달은 충미충 때리면서 철을 약간 극할 수 있어요. 길하다. 그리고 8월달은 이제 무신월은 정인급제죠. 그래서 8월달은 항상 보통이에요. 급제가 도우니까. 그리고 9월달은 편인비견, 사유추 삼합 되면서 처궁은 좋아요. 항상 8월, 9월달은 사유추 삼합 되니까 도화달이에요. 인기가 있어. 보통입니다. 10월달 경술월은 급제정재, 배반할 가능성, 삼명살. 그러니까 항상 8, 9, 10월달 요때는 약간 보통이라고 보면 됩니다. 구조적으로. 그리고 11월달 신해월은 보통이죠. 물이 많으니까. 이 사주 물이 또 도는 거예요. 11월달, 12월달. 비견 상관이죠. 역마의 이동수가 약간 있고 12월달은 임자월은 상관 식신. 수가 많은데 수가 도우니까 보통입니다. 12월달. 그 이 사주는 1월달, 항상 1월달, 6월달이 좋아요. 천을귀인이에요. 호랑이하고 말이 천을귀인이니까 항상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봄, 여름에 항상, 그러니까 원래는 365일 재물을 도운다고 보면 돼요. 재물을 많이 저축한다. 그래 이 사주는 50세까지 하여튼 간에 계속 재물이 도는, 재물 때문이니까. 그러니까 50세까지 큰 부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공망살은 없어요. 사주에 공망이 없고, 자축 육합 겁재가 있으니까 뭐 약간 차남일 가능성이 있는데, 겁재가 있고 신금, 그럼 신살도 없네. 호랑이하고 말이 천을입니다. 신이 도와줍니다. 천덕기인이 있네. 천덕기인. 천덕기인에 원래 천덕기인, 월덕기인, 천을기인이 도와요. 그 원래가 굉장히 좋아요. 천덕기인, 천을기인, 천덕기인, 월덕기인 다 도웁니다. 이게 길신이. 그래서 길한 사주는 더욱 길해지고 흥한 사주도 좋아져요. 그리고 원래 신이 굉장히 많이 도와줍니다. 원래 운세가. 그래서 원래는 뭐 형벌이나 도난을 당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원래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좋다. 12세 때도 굉장히 좋았네. 천덕기인, 천을기인, 월덕기인 다 도왔네. 그 이 사주는 일찍 12세부터 대박 나는 사주예요. 어진철을 만나네. 일찍 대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 철을, 어진철을 만나요. 이 사주는 부인을 일찍 만난다니까. 사주 굉장히 좋네. 역마는 없죠. 역마가 이제 해고, 원래 역마 좀, 원래 어진철을 만납니다. 원래 여자를 만나요. 내 처가 어지러집니다. 어진철을 만납니다. 원래 움직이면서 돈이 들어오고 원래 어진철을 만난다. 오가 도와고 유가 도와줘요. 홍염이 유고 물론 괜찮은데 원래 타향이 좀 갈 수 있나. 타향에서 여자 만난다고 봐야죠. 문찬성이 있으니까 이 사주는 글을 잘합니다. 글. 훈성을 길하게 만들고 지혜 있고 초면가인하고 문체가 있고 풍류를 즐긴다. 문체가 좀 있어요. 이 학문을 잘하는 사주예요. 이 사주가. 글을 잘, 식신이 문찬성이는 글을 잘합니다. 그래서 관리직으로 이 사주는 크게 부귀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식신격인데 이제 뭐 정관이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뭐 사주 자체는 괜찮다고 봐야 됩니다. 사주 식신이 있고 뭐 이게 정관이 있으니까 좀 부귀할 수 있는 사주. 그리고 경운법에는 남쪽 창문, 남쪽 방향이 굉장히 좋습니다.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가 대길합니다. 대길하고 지띠네. 반안살 방향, 북동쪽이 반안살 방향이에요. 북동쪽이 뭐 좀 안정된 길 방향이고, 근데 이제 잠자리는 피해야 할 방향은 북동쪽을 피해야 되네. 이거는 해두국 방향이네. 북동쪽이 반안살 방향인데 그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됩니다. 원래 반안살 방향으로 자야 되는데 그 방향이 안 좋아요. 그럼 남서쪽으로 자야 됩니다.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남쪽이 좀 좋은 방향이니까 남쪽으로 자면 대기를 합니다.